여러분에게 오늘 어, 첫 특강을 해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일상생활에서 자신도 모르게 안 좋은 습관이 나오기도 하고 또 안 좋은 말이 나오기도 하고 또 그 자기도 모르게 부정 떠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또 부정 떠는 마음을 갖기도 하고 안 좋은 습관, 안 좋은 말, 또 부정 떠는 말, 부정 떠는 마음, 부정 떠는 행동, 이런 것들이 늘상 여러분 생활 속에 산재돼 있으며 여러분 생활 속에서 본인도 모르게 나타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자가 점검을 해보고 어, 조금이라도 나쁜 습이 있다면 고쳐나가시라고 제가 몇 가지를 어, 특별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 늘 좋은 선택을 하려고 하고 좋은 방법을 택하려고 하고 좋은 시각으로 좋은 마음으로 좋은 행을 하려고 여러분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 뜻에 맞지 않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녀들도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고 남편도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고 가족, 친척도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제가 이제 단편적으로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여러분 아이들을 다 키워서 결혼을 시키려고 할 때 아이들이 애인 데리고 왔을 때 결혼한다고 했을 때 부모님 뜻대로 백 퍼센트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칠십, 팔십 퍼센트는 부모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응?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부모님 뜻대로 되는 경우도 있지만 칠십, 팔십 퍼센트는 부모님 뜻대로 되지 않고 아이들 뜻을 따르게 되며 아이들 뜻대로 거의 혼사도 이루어집니다. 예컨대 아이가 애인을 데리고 왔어요. 결혼하겠다고. 근데 부모님이 딱 보니까 관상이 뭔가 좀 마음에 안 들고 하는 행동이 뭔가 좀 마음에 안 들고 또 사주궁합을 봤더니 궁합이 별로로 나왔어. 응? 그랬을 때 여러분은 마음이 무거울 겁니다. 그리고 일차적으로 반대를 할 겁니다. 이런 저런 이유를 대면서 이런저런 단점을 이야기하면서 어? 아이로 하여금 바른 선택을 하게 하려고 어, 때로는 설득도 하고 때로는 이해도 시키고 때로는 야단도 치고 그것도 안 되면 때로는 싸우기도 하고 어? 이러면서 여러분은 그 바른 선택을 하게끔 도와주려고 애를 씁니다. 이것은 당연히 부모로서 해야 될 일이에요. 아이가 여자친구를 딱 데리고 와서 결혼한다고? 근데 딱 보니까 관상을 봤더니 눈도 착 째지고 성격도 싸나워 보이고 또 하는 행동이 방정하지가 못하고 또 궁합을 딱 봤더니 원진 충살도 있고 이럴 때 여러분이 어, 네가 좋으면 해. 쉽게 이럴 수 있겠습니까? 충분히 하면 안 되는 이유도 설명해주고 어? 충분히 이해도 시켜주고 충분히 설득을 해서 좋은 방법을 택하게끔 도와주는 건 맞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아이가 어느 선을 딱 넘어버려요. 부모님 설득, 부모님 이해, 부모님 노력이 전혀 먹히지 않고 아이 고집대로 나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아이가 죽기 살기로 그 여자랑 한다고 막 맹약을 하듯이 죽기 살기로 자기는 결혼해야겠다고 하고 또 미리 사고를 쳐가지고 임신까지 시키고 어? 그리고 자기는 이 여자 아니면 그냥 죽어버리겠다고 하고 어? 등등의 이렇게 강력하게 폭탄 선언을 하면서 선을 딱 넘어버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어떤 분은 너와 나는 인연이 끝이다. 너 안 보겠다. 네 맘대로 나가서 살든지 맘대로 해라. 어? 네 맘대로 결혼하든 애를 낳든 네 뜻대로 해라. 나는 오늘부터 너 안 보겠다. 그냥 오늘 인연을 접자. 이렇게 강력하게 나가는 부모도 있는가 하면 딱 봐서 선택할 수 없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조건, 어느 선을 딱 넘어선 걸 느끼게 되면, 임계점을 딱 넘어선 걸 느끼게 되면 여러분은 많은 고민하다가 극단적인 방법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고, 나아가서 이걸 심사숙고하게 생각한 다음 지혜롭게 극복하는 쪽을 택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그러면 극단적으로 나가는 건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죽기 살기로 안 보자는 식으로 나가는 건 극단적인 거고, 지혜로운 방법은 이미 임신도 시키고 네가 죽기 살기로 선택한다 하니 이제는 내가 너를 돕는 쪽으로 노력하겠다 해서 아이를 최대한 마음 공부시키고 며느리도 최대한 마음 공부도 시켜보고 나쁜 살이 있다면 잘 풀어주기도 하고 또 지혜롭게 사는 방법으로 품어주기도 하고, 어? 또 시어머니라면 시어머니 역할도 바르게 하려고 하고 또 사위를 맞이한다면 장모 역할을 바르게 하려고 하고, 어? 이렇게 예, 나름대로 아주 지혜로운 선택을 해서 정성을 다해서 노력하는 방법을 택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내가 바꿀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이해도 시키고 설득도 하고 어떤 방법을 택하는 게 옳은 일이지만 내 방법이 도저히 통하지 않고 그 임계점을 딱 넘어서서 어떤 선을 딱 넘어서서 돌이킬 수 없다고 느낄 때는 그게 옳은 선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바르게 따라가 주는 것이 바른 겁니다. 즉, 마음에 안 드는 며느리를 얻었다 하더라도 그걸 가슴에 안고 불만을 품고 싸움질하고 멀리하고 안 보려고 하고 대화도 끊고 이렇게 하는 게 바르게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사랑으로, 더 인자함으로, 더 어? 어떤 지혜로움으로, 어? 더 품는 마음으로, 더 노력하는 마음으로, 더 베풀어주는 마음으로 품고 노력하는 것이 바른 부모 역할이다. 그리고 운명적 문제가 있다면 그걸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잘 극복하게끔 도와주고, 응? 어, 속칭 부적을 쓰는 한이 있더라도, 속칭 기도를 해주는 한이 있더라도, 예를 드는 거예요. 이건 부적을 쓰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마음 공부도 시키고 설령 그러한 방편을 쓰는 한이 있더라도 이미 선택된 거에 대해서는 긍정으로 잘 보듬어주고 노력하는 것이 바른 선택이라는 얘기입니다. 아.
그게 바른 선택이다. 근데 내 잣대, 내 마음에 안 드는 선택을 했다는 이유로 나는 너를 아낀다는 명분으로 그 불화를 자초하고 갈등을 자초하고 인연을 접다시피 하고 가족 간에 막 분열을 초래하고 이런 것은 절대 우리가 선택해서는 안 되는 일이란 뜻입니다. 얼마 전에, 에, 얼마 전에 상담실에 어떤 분이 상담을 와가지고 장례 문화에 대해서 물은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는 내 법문을 듣고 장례 문화에 대해서 올바른 방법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방법을 설명해주고 이해를 시켰다라는 거예요. 근데 가족들이 무지하다 보니까 한 명도 자기 말을 안 들어주더라는 겁니다. 그냥 가족 화장을 해가지고 납골당을 노출형으로 만들어가지고 이 항아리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막 한 열 명, 스무 명을 이렇게 단지다 담아서 노출형으로 이렇게 납골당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이게 현명하지 않다는 걸 자기는 알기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프고 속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이렇게 형제나 가족들한테 했더니 씨도 안 먹히고 오히려 자기한테 야단을 치고 불쾌감을 표하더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마음이 너무너무 불편해가지고 이 그 이렇게 납골당 만들어 놓는데 가고 싶지 않도 않아가지고 안 갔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 남은 형제들을 자기가 막 보고 싶지도 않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이렇게 자기가 설득을 해도 안 먹히고 이 바른 선택을 안 하니까 기분이 나빴던 거예요. 또 마음도 불편하고 그랬다고 하면서 자기 의견이 먹히지 않은 거에 대해서 많이 불쾌감을 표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걱정하면서 저한테 묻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말, 당신은 지금 당신 고집을 피운 것이지 바른 선택을 한 것이 아니다. 당신이 내 법문을 듣고 내 강의를 듣고 깨우쳐서 가족들을 이해시키는 것까지 좋았다. 그리고 가족들이 충분히 내 말을 받아들여서 바른 선택을 하면 더욱 좋겠지만 가족들이 무지하고 무식하고 지혜롭지 못해서 그렇게 가족 그 납골묘를 만들어 가지고 바르지 못한 선택을 했다 하더라도 이미 온 가족이 선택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 온 가족이 이미 그렇게 만들어 버렸고, 온 가족이 동조하에 그 선택을 했다면 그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갖지 않는 게 당신이 바르게 행하는 것이다. 그 법이 설령 잘못됐다 하더라도 돌이킬 수 없는 법이라면 가족들 뜻을 따라주고 마음을 편하게 갖고 그걸로 인해서 부정 떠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집에 가거들랑 그게 좋으니 나쁘니 그 문제로 싸우거나 갈등하지 마라. 이미 선택된 거라면 그냥 그 법을 따라서 당신도 동조해주고 말없이 응해주고 말없이 따라주고 말없이 조용히 받아들여야 된다. 그게 가족을 위하고 조상을 위하는 것이지, 당신이 바른 법을 안다고 이미 저질러 놓은 일을 갖다, 이미 다 만들어 놓은 일을 갖다가 가족들을 만날 때마다 불쾌감을 표하고 잘했니 못했니 따지고 원망을 하고 하면 조상도 불편하고 가족도 불편하고 당신도 불편하고, 이게 바로 부정 떠는 행위다. 부정, 부정 떠는 말이고 부정 떠는 행위고 부정 떠는 당신은 못난 짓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 절대 앞으로는 가족들이 모이더라도 이 장묘, 납골당 이런 문제로 논하지도 마라. 어? 그냥 하늘의 뜻입니다 하고 받아들여라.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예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는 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데까지는 노력하는 건 좋아요. 근데 내 노력으로 바꿀 수 없는 환경이고 내 노력으로 바꿀 수 없는 조, 조건이고, 응? 어떤 내 역량으로 변화시킬 수 없는 조건이라면 그 환경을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되고 인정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걸 긍정으로 풀어갈 줄도 알아야 된다. 그게 모두를 득되게 하는 것이며 나를 득되게 하는 것이지, 내가 조금 안다고 내 잣대에 안 맞는다고 그걸 갖다가 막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고 계속 갈등을 일으키고 또 이렇게 에, 부정적인 시각으로서 자꾸 어, 말을 해서 어, 갈등을 일으키거나 싸움을 걸거나 분열을 일으키, 일으키게 되면 그건 서로가 득되는 일이 아니며 바른 행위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공자님 법이라도 부처님 법이라도 그때 적시적소에 쓰이지 못할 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다. 여러분이 부처님 법을, 공자님 법을 알아듣고 바르게 쓰일 때는 그게 참으로 훌륭한 법이 되지만, 길거리에 밥을 주워 먹어야 될 정도로 다리 밑에서 잠을 자야 될 정도로 거지한테 부처님 법, 저 공자님 법 설명하는 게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차라리 밥 한 그릇을 갖다 주는 게 더 나은 방법이지. 이해가 되십니까? 네. 따뜻한 잠자리를 만들어주거나 따뜻한 밥 한 그릇을 갖다 주는 게 그 사람한테는 더 좋은 법이 되지, 지금 부처님 법 아무리 거기다 설명해도 소용이 없다. 음. 그래서 항상 그 환경과 그 조건과 그 시절 인연에 맞추어서 우리는 중용의 법을 따를 줄 알아야 된다. 그 중용의 법을 바르게 따르고 또 중용의 법을 바르게 이해하고 중용의 법을 우리가 바르게 실천할 때 바로 우리는 바르게 인생을 사는 것이며 누구에게나 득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바르다는 기준은 그때그때 환경과 시절 인연과 조건에 따라 다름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알으라는 뜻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어떤 공적인 행사를 하거나 공적인 일을 할 때 여러분 의견이 백 퍼센트 다 일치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공적인 행사를 준비한다든가 공적인 어떤 물건을 만든다든가 대중을 위해서 어떤 공적인 행사를 할 때 내 시각, 내 뜻에 백 퍼센트 공감을 이루는 경우도 있지만 내 뜻하고는 안 맞는 경우도 있고 내 시각하고는 안 맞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어떤 분은 그걸 바라보면서 아, 저건 좀 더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는데, 또 이건 이렇게 아이디어를 짰으면 좋겠는데, 속으로 아, 이건 요 방법이 더 좋을 것 같은데 하면서 속으로 생각을 하고 나중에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좋은 아이템을 그 단체에 전해주고 방법을 택하게끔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걸 보자마자 자기 잣대에 안 맞는다고 이, 이게 무슨 짓인지 모르겠다, 이게 무슨 행위인지 모르겠다, 이걸 작품이라고 했냐, 이걸 행사 진행이라고 했냐 하면서 부정 또는 말을 하고 부정 또는 행동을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 뜻이 맞는 것처럼 피력을 하고 이런 행을 한다면 이것은 그 사람이 모자란 것이지 그 환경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
여러분들이 마음 공부를 왜 하느냐? 지혜를 확장하고 모든 사물을 바르게 분별하고 내 집착에 안 빠지려고 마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마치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관념이 다 옳은 걸로 생각을 해서 내 잣대에 안 맞으면 불쾌감, 부정, 응? 어떤 부정 떠는 행동, 부정 떠는 말, 부정 떠는 마음, 이런 관념을 갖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모자란 것이다. 항상 내 뜻이 백 퍼센트 옳다 느낄지라도 이게 혹시 내 아집이 아닌가, 내 편견이 아닌가, 내 감정이 아닌가, 이렇게 늘 점검을 해보고 다른 사람 의견도 들어보는 거예요. 혹시나 내 감정에 빠질까 봐. 어? 들어봐가지고 대중의 의견이 어떤지도 살펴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 의견이 또 다르게 나타나면 아, 그럴 수도 있구나. 그래서 내 뜻하고 일치하지 않더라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고, 또 내 뜻하고 일치하면 감사하게 여기고, 또 내 뜻하고 일치하지 않을지라도 그 기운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는 마음으로 다른 선택을 해줘야 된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미 선택한 행사라든가 이미 선택한 어떤 조건이라든가 이미 선택된 어떤 작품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것에 대해서 기운을 모아주고 바르게 풀어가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게 모두를 상생으로 돕는 것이지, 내 잣대에 안 맞는다고 꼬부라진 마음을 갖고 불쾌감을 갖고 기분 나쁜 감정으로 시각을 갖는다. 이것이 바로 잡기를 불러오는 것이며 부정을 떠는 것이며 탁한 기운을 몰고 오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결혼식을 하든 집안의 어떤 애경사를 행하든 또 어떤 큰 공적인 행사를 하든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의견을 나누고 좋은 선택을 해서 방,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도 택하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건 좋다. 그러나 이미 환경에 의해서 선택돼 버렸다면 그걸 내가 지혜롭게 풀어가고 따라가는 노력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걸 긍정으로 풀어가는 노력도 할 줄 알아야 된다. 내 감정이 안 맞는다고 유감을 갖는 것처럼 모자란 행동이 없다.
내 뜻에 안 맞을지라도 대중의 뜻이 옳을 수 있으니 내가 그 뜻을 긍정으로 바꾸어서 좋게 좋게 풀어가야 되겠구나. 모두가 큰 뜻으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바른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개인 가정사에도 대소사를 처리할 때 큰 무리가 없고 또 공적인 일을 행할 때도 큰 무리가 없다. 우리는 이런 걸 분명히 알고 항상 공사를 구분할 줄도 알고, 음? 또 공사를 분별할 줄도 알고, 또 대중의 뜻이 무엇인지도 알고, 어? 이렇게 항상 바른 선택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그때에 맞게, 그 환경에 맞게, 그 시절 인연에 맞게 옳은 선택을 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내 아집, 내 감정, 내 고집에 빠지지 않으려면 반드시 이 바른 법을 배워야 되며 바른 진리를 깨우쳐야 되며 도원 강의를 반드시 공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자꾸 법문을 들으라고 하고 이런 선지자들의 강의를 많이 들으라고 하는 까닭은 여러분들은 코앞의 감정으로 인생을 사는 분이 많아요. 내가 백 원짜리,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얻으면 기분 좋아하고 천 원짜리, 만 원짜리를 내가 손해를 보면 기분 나빠하고 그냥 일 더하기 이 공식 요거에 빠져서 사는 분이 많다. 내가 지금 만 원을 손해봤어도 이게 액땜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 더 크게 복을 불러오기 위해서 손실을 본 이치를 모르고 현재 눈앞에 만 원 손실 본 거에 눈이 어두워서 헤맨다 이 말입니다. 내가 설령 백만 원을 손해봤어도 이 백만 원이 천만 원, 일억의 가치를 몰고 오려고 희생을 치른 것일 수도 있어요. 또 내 탁한 기운, 천만 원어치 탁한 기운을 소멸시키려고 그 백만 원의 손실을 볼 수도 있고, 때로는 일억의 가치, 그 탁한 기운을 소멸시키려고 내가 천만 원 손실을 볼 때도 있다. 근데 그런 이치를 모르고 그냥 조금만 손해가 되면 눈을 부릅뜨고 싸움질하고 막 그냥 새 사생결단을 내고, 어? 이렇게 집안끼리 풍지박산이 나고 형제들 의리 다 끊어버리고, 어? 돈 천만 원 때문에 너 다시는 보지 말자, 어?
형제간에 막 응? 이렇게 명절 때도 안 찾아오고 이런 경우도 있고, 부모님 유산 일억 물려준 거 형제간이 다섯 명이 나눠가지고 이천만 원씩인데 내가 천만 원밖에 못 받았다는 그 이유 하나로, 어? 그러니까 다섯 명이 일억 가지고 나누니까 이천만 원씩 나눠야 되는데 장남이 좀 더 가져가 가지고 나는 천만 원밖에 못 챙긴 거야. 그 천만 원을 못 챙겼다는 이유로 형을 안 본다 그러고, 어? 나는 제사도 안 지낼 거라 그러고, 이런 못난 짓을 하는 분이 많다라는 거예요. 내가 천만 원을 덜 받을 때는 다 까닭이 있고 더 큰 복을 불러오려고 이런 인연이 온 줄도 알아야 된다. 더 큰 액땜을 해주려고 이런 인연이 온 줄도 알아야 된다. 그걸 지혜롭게 풀면 나한테 큰 득이 오는데 미련 곰퉁이처럼 지혜롭지 못해가지고 그 단순한 영리감정에 빠져서 헤매고 사는 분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도원 강의 듣고 지혜를 확장시켜 나가서 빛나는 인생을 열고자 한다면 항상 깨어있는 마음, 깨어있는 정신, 바로 깨어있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